미국의 한 도시에 어떤 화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화가는 성경을 읽다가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그리고 싶어. 이 누가복음 15장의 돌아온 탕자는 정말 감동적이야. 그래, 그걸 한번 그려보자. 화가는 마음을 다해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탕자를 그리려면 모델이 필요한데. 화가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탕자에 알맞은 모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신병원, 빈민굴, 심지어 감옥까지 가봤지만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처럼 보이는 누추한 사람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가진 것들이 많구나.
선생님, 선생님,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그래, 바로 이 사람이야. 여보시오, 나는 그림을 그리는 화가인데 내 모델이 좀 되어주겠소?
모델? 저보고 말입니까?
그래요. 당신 모습 그대로 초상화만 그릴 수 있게 해주면 돈을 많이 드리겠소. 이 거지는 꿈인지 생시인지 신기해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승낙했어요. 화가는 거지에게 자신의 집 주소를 주고 언제 꼭 와달라고 시간 약속을 했습니다. 며칠 후 약속한 날짜가 되었어요. 오늘은 그 거지가 오기로 한 날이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누구신지 난 모르는 분인데.
며칠 전 선생님이 저에게 오늘 10시까지 이리로 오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잊으셨습니까?
나는 오늘 거지와 만나기로 약속했는데요.
예, 제가 바로 그 거지입니다.
에? 세상에, 당신이 제가 만난 그 사람이 맞습니까?
예, 실은 그림 그리기 전에 몸을 단정히 해야 할 것 같아서.
맙소사. 난 거지가 필요했던 거요. 거리에서 구걸을 하던 거지 모습의 당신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예?
이제 당신은 필요 없습니다.
잘 보셨나요? 거지가 참 어리석죠? 화가가 어떤 모습의 모델을 원하는지 그 마음을 정확히 알았다면 애써 그렇게 깨끗하게 꾸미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요. 그 마음을 몰라 깨끗하게 단장하고 나가서 오히려 화가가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도 마찬가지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원하세요. 부족하고 죄투성이이고 실수 많고 그것이 우리들의 본래 모습이거든요. 그것을 안 그런 척 숨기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를 하나님은 싫어하고 받지 않으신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모습 그대로 나갔을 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케 해주신답니다.